숙성하지 않을 거고.
간질 간질 간질.
오늘은 또 빵을 한번 만들어 볼 건데 예전부터 먹고 싶다고 생각했던 건데 그 피자빵? 그러니까 소세지 빵인데요. 그걸 한번 만들어 보려고요. 남편도 저도 전부 다 이제 코로나 때문에 다 집콕하느라 다들 이 집 저 집에서 막 이것저것 많이 만들어 먹더라고요. 그래서 생각나서 저희도 한번 만들어 먹어보려고 네, 지금 준비했어요. 소금이랑 설탕이랑 드라이이스트가 다 있지 않게 일단 세 군데 이렇게 나눠서 넣어요. 분유가 들어가더라고요. 봄이 때문에 있어서 분유도 한번 넣어보려고요. 따로 오래 막 숙성하진 않을 거고 그냥 이렇게 해뒀다가 지금 오븐 예열이랑 소세지 꺼내고 양파 써는 그 시간 동안만 이렇게 일단 숙성해 주려고요. 원래는 돈, 그 꽈배기를 해 먹고 싶었는데 꽈배기는 기름이 일단 기름도 지금 튀기는 기름이 없어가지고 일단 꽈배기는 패스하고 오븐으로 할 수 있는 거 중에 먹고 싶은 게 피자빵이었어서 일단 대충 이렇게 분할해서 다진 양파랑 전 옥수수를 좋아해가지고 일단 비비기 힘드니까 이 정도만. 어차피 위에 또 마요네즈를 뿌리긴 할 건데 뿌려 먹는 모짜렐라 치즈가 있으면 좋은데 다 먹어가지고 없어서 일단 아메리칸 치즈랑 모짜렐라 치즈 sliced로 일단 준비했어요. 오늘 사용할 소세지는 저희 집에 항상 있는 존슨빌 소세지인데 이거 먹다 남은 이거 체다랑 이거 할라피뇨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근데 워낙 소세지가 맛있어서 실패할 수가 없겠다. 이거를 다 똑같이 둥글게 말아가지고 그리고 한꺼번에 잘라줄게요. 이렇게 하니까 갑자기 핫도그가 먹고 싶다. 근데 이 핫도그는 너무 기름이 많이 먹어가지고 이제 잘라볼 건데 잘 될지 모르겠지만 하나는 완성했어요. 여섯 개가 다 들어가려나? 일단 됐는데 마지막에 하나는 갑자기 생각난 게 어차피 저기도 안 들어가고 하니까 식빵 틀에다가 제가 마음대로 한번 모양 내서 넣어보려고요. 모양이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그냥 중간에 잘라가지고 벌려가지고 이 속에다가 한번 넣어볼게요. 이제 여기다가 이거를 만들어 넣을 건데 그 전에 달걀물을 위에 살짝 한 번씩 발라주려고요. 이 소세지가 똥똥해가지고 빵이랑 딱 안 붙는 게 조금 그렇긴 한데 그래도 그만큼 소세지가 맛있거든요. 이게 빵, 빵도 빵인데 반죽도 반죽인데 소세지가 맛있어야 이게 맛있으니까.
소보로도 만들어 먹어보고 싶긴 한데 여기 보면 중간에 이렇게 할라피뇨라서 고추도 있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맛있을 것 같아요. 야, 여기 양파랑 그 콘 들어가니까 어울릴 것 같아요. 양파랑 콘만 이제 얹어서 넣기만 하면 되는데 그 전에 오븐 예열을 먼저 해줄게요. 이게 어떻게 모양이 나올지 모르겠지만 속을 채워줄게요. 위에 콘이랑 양파는 다 뿌렸고 아무래도 집에서 먹으니까 엄청 듬뿍 뿌릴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치즈가 이게 뿌려 먹는 피자 치즈가 없어가지고 어? 예열도 다 됐고 어, 아메리칸 치즈 이 색깔이 좀 색감을 좀 더 예쁘게 내줄 것 같아가지고 얘를 여기다가 얹어주려고요. 이 색이랑 아마 파슬리 뿌리면 색깔이 훨씬 더 예쁠 것 같아요. 예전에 제가 빠바에서 먹을 때도 이 색깔 치즈를 많이 썼던 것 같아요. 이렇게 위에 파슬리 뿌리면 예쁘겠다. 마지막 색깔을 한번 비교해보면 좋겠다. 다 됐어요. 이제 이거 넣으면 돼요. 지금 이거 하나 넣었던 애는 익은 것 같아서 뺐고 따로 놔놨던 얘는 소세지도 굵고 그 반죽도 굵, 두꺼워서 그런지 좀 안 익어서 좀 더 하고 있어요. 오! 어, 양 엄청나다. 여기에 이제 마요네즈랑 케찹이랑 파슬리를 예쁘게 샤샥 돼야 되는데. 왜? 봄이 왜 울어?
봄이는 지금 동요 듣고 있고 애기 앉아서 먹어봐. 잘 먹겠습니다.
지금 시기에 <clears throat> 애기 출산 준비하는 사람들이 힘들겠다.
그러게, 온도계도 너무 비싸고.
잘 먹어요.
아,
아, 맛있겠는데?
응, 맛있어. 응?
파는 거네.
<laughs> 맛있어?
파는 거네.
<laughs> 응, 맛있어. 응.
이게 분유도 들어간 거야?
<laughs> 봄이 분유 십 그램.
파는 거야, 파는 거. 맛있, 잘했네.
봄이 나 째려보고 있어. <laughs> 응.
잘했어.
지금 봄이랑 밖에 나가려고 처음으로 마스크 써요. 봄이는 뭔가 하고 있겠지. 옆에서 발가락 갖고 놀다가 잠들었어요. 자자자. 가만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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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히. 이가 간질간질해? <laughs> 이가 간질간질간질. <laughs> 이 간질간질해? 귀여워. 아휴, 얼마나 간지러울까 저거.
뭐야? 둘이 벌써 그런 사이야? 아, 진짜. 아니, 왜?
저 나쁜 놈.
좋은 일이야.
<laughs> 아이. <laughs> 갑자기 기분이 좋아? <laughs> 갑자기 기분 엄청 좋아? <laughs> 봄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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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기분 좋아. 놀지 말고 엄마 옆에서 기다려줘야지 뭐. 좀만 기다려. 엄마 이거 하고 엄마 밥 안 치고 봄이 밥 줄게요. 기다려요. 엄마 흔들어줘? 봄이는 지금 낮잠 자고 저희는 점심으로 고기 구워 먹으려고요. 려고요. 귀여워. 봄이 잘 잤어? 음, 그랬어?